이야!
안녕하세요, 해피배럴입니다. 오늘은 해볼 게임은 요건데요. 요거 이 편을 찍으려고 했는데 이게 이어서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더 처음부터 좀 더 잘해서 돌아왔습니다.
<laughs> 처음부터
아, 아,
연습 안 하지 않았나?
아, 연습했어요.
<laughs> 아, 그래요. 근데 왜 이렇게 화를 내요?
아, 아이씨.
또 죽네요.
잠깐만요. 죄송.
연습했네요. 했나요?
하나, 둘, 셋.
약간 물이 나오는 듯한데 안 나와. 와, 대박. 촉감 대박이야.
점프, 점프, 점프! 오, 됐습니다.
됐습니다.
자, 이제 요겁니다. 점프.
촉감 대박. 와, 촉감 대박. 촉감 대박.
아이씨, 하지 마세요. 자, 유튜브강 마, 망치지 마세요, 루피가님.
그런 건 유튜브 각이 아니야. 뭐 다 잘한다고 유튜브 각 아니야.
잠시 효민이의 슬라임 에이에스엠알이 있겠습니다.
소리가 잘 안 나냐. 완전 작살 내줘, 내보겠습니다. 어!
아이씨.
덜렁덜렁. 이거 그거 같지 않냐?
점프! 응?
여기 이거랑 이거.
아니, 하지마.
<laughs>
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아, 요거 근데 여기 너무 어려워요.
뭐가 어려워요? 전 다 깼어요, 이거.
저도 다 깬 적이 있는데 이렇게 연습을 해보니까, 아, 뒤에서 얘가 쫓아오니까 얘가 밀려나?
<laughs> 발가락 힘으로 버티고 있다. 이게 바로
아, 이 진짜. 와, 나 뛰어넘는 거 실화냐, 쟤?
<laughs>
어, 어,
소리가 들린 데가 어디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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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하지 마세요! 지금, <laughs> 효민, 에이, 루피가님이 지금 슬라임에 빠져들었어요.
어, 됐다. 이제 다 왔네요. 어. 호, 호짜, 호짜, 호짜.
그만.
요거는 근데 너무 쉬우니까
어?
너무 쉬워요.
야, 똥소리가 나.
요거는
<laughs>
너무 쉬워요. 점프. 앙 점프 뛰.
잠깐만. 다시, 다시, 다시.
점프.
이 소리 좀 좋은데?
아, 점프. 흐, 점프. 네, 해파리. 파리 파리. 빨리 빨리.
어, 넣어야 되는데 이게 왜 안 넣, 안 넣어지지?
파리 파리. 해파리.
잘해줬다.
점프.
왜 안 넣어져?
점프. 조용히 좀 해주세요.
네가 지금 제일 시끄러워.
아니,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 그런 말 하지 마세요.
제일 시끄럽다는 게 뭐가 틀렸나요?
아, 그렇긴 하죠. 그래도 하지 마세요. 거부.
뭘 하지 마요.
점프야. 점프야. 점프.
네, 이상한 신음소리를 내고 있죠.
점프.
이상한 신음소리를 내고 있네요.
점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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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 이제
유튜브 홍보 좀 해볼까?
미끄럼틀.
유튜브 홍보 좀 해볼까?
어. 아.
님들! 가루피티비, 아, 가루피티비 구독해주세요.
네, 일단 깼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해피배럴티비였고요. 이제 어, 갈루피님 좋아요와 구독, 어, 해피.